네, 안녕하세요. 배동훈 변호사입니다. 도박금액 합계 금액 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와서 이걸 어떻게 설명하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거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분께서 물어보신 게 도박금액 합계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데, 일단 도박금액은 이게 지금 개인정보가 많아서 많이 가려놨는데 도박금액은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하는 사람이었거든요. 그래서 비트코인에서 투자한 금액을 저기 구입하였다고 밝히고 있는 금액을 이 금액을 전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해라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도박에 썼다고 생각되는 금액을 전액을 모두 청산금액에 반영하니까 청산금액보다는 변제금이 높아져야 되니까 자꾸 이제 변제금이 높아지는 거죠, 이 사람은. 그래서 질문하신 분이 그러면 이제 그 도박 금액이란 건 산정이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물어보셨는데, 예를 들어 A 대부에서 2천만 원 빌리시고 B 캐피탈에서 1,000만 원 빌리셨을 거 아니에요, 그 채무자께서. 그리고 요 금액 중에서 예를 들어 2,500만 원이 도박 사이트에 들어갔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맨 처음에 청산가치에 반영되는 건 요 2,500만 원, 요 2,500만 원 기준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2,500만 원인데 요거는 이제 그 사람의 소득이나 형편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감액이 들어가는 거예요. 감액하고 조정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